너무 작으신 분들 말씀해 주시고요. 소리가 너무 크신 분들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게임 로드. 자.
아이고, 시작하자마자 혼자가 되네. <laughs>
근데 그때 내 기억에도 혼자가 된 다음에 이야기 시작, 마무리를 졌어가지고 생각해보면.
아.
생각해보면,
자, 그러면 아이고? 아, shift 눌러버렸구나 내가. 일단 한 명 한 명 말을 걸러 다녀야 되나?
후.
얘한테 말 걸었든가? 일단 딴 애부터. 젠장, 젠장, 내가 왜 이딴 짓을!
토모리?
뭐야? 누구야? 아, 어떡해. 나 얘 목소리 완전 감 까먹었어. 큰일 났다.
나야, 마에다. 근데 그렇게 놀랄 것까지는.
아, 유키군. 유키군은 아니지. 범인이 아닌 거지.
당연하지. 내가 사람을 죽일 리가 없잖아.
음,
주인공이 범인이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많으니까 참 그걸 딱 믿기가 좀 그래. 그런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어.
그건.
학급 재판인지 뭔지 몰라도 더는 싫어. 이 빌어먹을 곳에 더 있고 싶지 않다고.
토모리, 진정해.
미안하지만 지금은 혼자 있게 해줘. 범인일지 모르는 사람과 얘기하고 싶지 않아.
억울해. 마키의 죽음으로 인해 완전히 타인을 불신하게 된 것 같다.
잘 가.
바이바이. 아이고, 또 이거 눌렀어. 아! 교수님은 뭐 알고 계시나? 아이고. 뭘 봐, 무능남.
저기, 메카루. 사건이 일어났을 때 왜 늦은 거야?
왜 내가 그걸 말해줘야 해? 그보다 말 걸지 말라고 했지. 그냥 현관에서 조사하고 있었을 뿐이야. 흥미로운 걸 발견했거든.
음?
친구의 죽음보다 중요한 거라도 있었어?
친구? 내가 언제부터 너희들이랑 친구가 됐지?
너
진짜 살인이 일어났다는 건 조금 의외였지만 그딴 것에 일일이 놀랄 정도로 무르진 않거든.
너무해. 친구든 아니든 사람의 죽음에 그런 식으로 반응하다니.
죄송해요. 갑자기 소리가 중간에 커졌죠? 잠깐 목소리를 올리고 싶은데 그러려면 이 배경음을 줄여야 됐었어.
<laughs> 어쩌겠어. 태어날 때부터 이런 식으로 타고났는걸. 그게 바로 너희들과 내 차이겠지.
잘났다.
그보다 이렇게 시간 낭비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더 조사하지 그래. 학급 재판이니 뭐니 나한텐 식은 죽 먹기지만 난 너희들을 도와줄 생각은 추호도 없으니.
응, 잘 가.
그 말은 넌 벌써 사건이 어떻게 된 건지 안다는 거야?
당연하지. 누굴 바보로 알아? 이딴 허접한 살인사건 조사할 가치도 없어. 야, 그럼 알려줘! 알려주면 되지.
네가 범인이라서 당당한 건 아니고?
<laughs> 얘 봐라. 조금 늦게 왔다고 생사람을 범인 취급해도 되는 거야? 그게 너희들이 그렇게 말하던 서로에 대한 신뢰인가 보지? 친구를 범인으로 의심하고 말이야.
넌 친구 아니라며 자기 입으로. <laughs> 와, 얘 진짜.
난 그냥, 얘는 그냥 넘기기로 했어요. 생각하기를. <laughs> 생각하기를 포기할래, 얘는.
니코니코니를 이어 인성이
<laughs> 하지만
아이고, 죄송해요. 마이크 살짝 쳤어.
아직 난 범인이 누군지 잘 모르겠고 현재로서 가장 수상한 건 현장에 가장 늦게 도착한 메카루가 유력하단 말이야.
내가 범인이라고 쳐도 살인을 할 이유가 어디 있지? 설마 너 내가 그딴 동기 따위에 쫄아서 살인이라 할 멍청이로 보여?
그럼 제대로 설명을 해줘. 메카루 혼자 조사하느라 늦었다고 해도 증거가 없잖아.
너 바보지? 그래, 증거나 증인은 없어. 하지만 만약 내가 조사하느라 늦은 게 아니라고 해도 그게 내가 범인이 될 이유 또한 없지.
사건이 일어났는데 늦게 도착한 건 충분히 수상하다고.
답이 안 나온다. 더 이상은 시간 낭비야. 내 말뜻 이해 못했으면 그만 꺼져. 난 아직 신경 쓰이는 게 남아서 너 따위랑 이렇게 이야기할 시간은 없다고.
메카루, 넌 어째서 그렇게...
아, 진짜 시끄럽네. 아까부터 왜 이렇게 친한 척이야? 아직 부족해? 정 뭐 하면 그 근육덩어리 변호사한테 가봐. 걔가 내 결백을 증명해줄 테니까.
이제 털어놓네.
아, 이럴 거면 다 알려줘. 뭐 범인이고 뭐고 다 알겠다며. 아, 얘 참.
메카루 레이, 이해할 수 없는 애다.
그냥 이런 애도 있으려니 하면 마음 편해.
괜찮아.
자신 이외의 모두를 무능력하다며 무시하고 실제로 사람이 죽었는데도 저렇게 태연한 태도.
근데 저런 애일수록 범인이 아닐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laughs>
그렇죠. 아,
물론 저 나이에 해외 최상위 대학의 교수고 조사 능력, 추리력 전부 좋은 건 인정하지만 어째서 저렇게 타인에게 까칠하다 못해 적대적으로 구는 걸까?
너무 아는 게 많아서?
하지만 지금은 메카루를 신경 쓸 여유가 없다. 학급 재판이 시작될 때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 지금은 마키를 죽인 범인에 대해 조금이라도 더 조사해야만 해. 메카루가 말한 근육덩어리 변호사, 아마 야마구치겠지?
그럼 누가 더 있냐?
그가
<laughs>
메카루의 결백을...
근육덩어리 변호사 하니까 되게 이상하다. 근육덩어리 변호사가 뭐니? 말투가 안 좋아. 잠깐만요. 화면을.
아, 그래도 변호사인데. <laughs>
그러게요.
우선 야마구치에게 물어보자.
걔 어디 있는데?
그러게 걔가 더 어디 있는데?
근육덩어리 변호사 어디 있지?
걔는 또 어디 있는 거야?
일단 이게 살인 현장입니다, 여러분.
이봐 근육!
여기가 살인 현장이고 이 저격수, 초고교급 저격수가 목에 매달려서 살해된 흔적이 발견되었어요. 여기 이상한 노란색 흔적도 있고 여기 모노쿠마 파일도 있고 그래가지고 시작이 된 사건이었습니다. 여기 어디야?
이 근육덩어리 어디 있는 거야?
쓰레기장. 뭔가, 아!
이 와중에 근육덩어리가 아 저기 있... <laughs>
이야, 나 운! 나 운!
<clears throat>
야.
저기 흉기가 있네요.
일단 이거 먼저 볼까요?
내가 무슨 말을 했지? 쓰레기장의 구석에 뭔가 형태가 구겨진 구체가 놓여있다.
그게 지금 구체?
아! 노란색!
노란색 고무가 저기서 나왔나 보네.
이건 뭐지? 이상하게 원형을 잃은 채 터져있는 그것의 안에선 고약한 냄새를 풍기며 진누란 액체가 흘러나오고 있었다.
고무공? 뭔가 색깔만 봐서는?
냄새. 이건 아무래도 고무 냄새겠지?
아, 탱탱볼이네, 그럼. 아닌가?
아우, 냄새야.
음.
아우. 조심스럽게 구체 안에서 흘러나온 액체를 만져보니 미끌미끌하면서 찐득한 점성이 느껴졌다. 아우, 냄새. 고무공인가?
음흠.
이것도 뭔가 사건과 관련이 있으려나. 아, 근데 내가 가져가야 해?
공이라고. 아,
확실히 사건 전 쓰레기장에 이런 물건은 없었지만.
아, 잠깐만. 공 나오니까 뭔가 감이 올 것 같기도 하다.
그런데 뭐지? 이 위화감은.
이것과 비슷한 걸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위화감이고
어디서 봤니 그거를?
자시고야. 우리는 2주 정도 후에 지금 이걸 플레이하고 있다 치지만 너는 그게 아니잖니.
<laughs>
터진 고무공을 수첩에 기록했습니다. 말탄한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 그럼, 야, 대놓고 고무공이라고 알려줬는데 아까 그 화장실에서 본 노란색 그게 뭐겠니 그럼? 얘는
이봐, 근육덩어리, 나랑 대화 좀 하자.
아니, 이거 먼저.
아, 일단 이거부터 보고.
흉기.
흉기가 우선이야.
이건
어?
마이다, 그건
망치야. 그것도 피가 묻어있어.
잠깐, 그러면 머리를 한 대 내려친 다음에 목을 묶은겨? 왜?
어떻게 됐냐면요. 정확하게는 이제 목이 묶였긴 묶였는데 그게 완전 꽉 묶인 게 아니라 느슨하게 묶여 있는 것뿐만 아니고, 그것뿐만 아니라 머리에 저 망치로 맞은 저렇게 둔기로 얻어맞은 흔적도 있었죠.
아, 맞다. 그랬었지?
네.
명장스타일님의 기억력 때문에 살았다. 휴.
<laughs>
휴.
피? 그렇다면 그건 설마
응, 아마 이게 이번 사건의 흉기겠지. 망치는 약 30cm 정도 돼 보였고 쇠 부분이 매우 단단했다.
30cm면 꽤 큰데?
아, 30cm라. 크네.
크네요.
마키는 이런 무서운 물건에 머리를 맞은 거야.
으아.
얼마나 아프고 무서웠을까.
아픈 걸 느끼긴 했겠냐?
피 묻은 망치를 수첩에 기록했습니다.
그런가?
말탄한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너랑 얘기하자.
음, 뭔가 알 것 같기도 한데 애매하단 말이야.
나 얘네 이미지가 너무 임팩트가 커가지고 자꾸 이름이 기억이 안 나. <laughs> 이름을 볼 때마다 아, 얘 이런 이름이었지 싶은데 기억이 안 나요. 미치겠어. 아, 안녕하세요, 건블님.
야마구치, 잠깐 괜찮아?
어, 무슨 일이야?
아까 메카루가 늦은 것 때문에 잠깐 걔랑 얘기했는데 끝까지 잡아떼다가 야마구치가 뭔가 알고 있을 거라고 말하더라고.
아, 메카루, 그 까칠한 여자애.
역시 모두의 머릿속에 공통적으로 그렇게 들어가 있구나.
싸가지, 싸가지.
혹시 메카루가 늦은 거에 대해 뭔가 아는 거 있어?
어, 미안. 사실은 아까 애들이 메카루 찾을 때 난 걔가 어디 있었는지 알고 있었어.
아, 알고, 어? 알고 있었어?
얘기할 타이밍을 놓쳐서 말하지 못했지만
어, 정말? 어떻게...
사실 아까 새벽 6시쯤 눈이 떠져서 볼일을 좀 보려고 화장실에 가려 했는데 그때 메카루랑 마주쳤거든. 음,
마주쳤구나.
어디 가냐고 물어보니 조사하러 가니까 신경 끄라고 그러곤 학교 구역으로 걸어갔어.
그러면 있을 수가 없군요, 화장실에.
그렇죠?
야마구치의 말이 사실이라면 메카루가 현관 쪽으로 조사하러 갔다는 건 진짜인 모양이다. 하지만 근데 그 이후로 메카루를 다시 본 건 언제야?
글쎄, 난 메카루를 만나고 바로 화장실에 잠깐 들린 뒤 방으로 돌아가서 아마 사건이 벌어진 뒤에야 다시 봤을 거야.
아, 잠깐만. 아, 근데
하지만 우린 기상시간 이후엔 마키와 메카루, 킨주를 제외한 전원이 식당에 있었잖아. 메카루가 6시부터 시체 발견 방송이 나올 때까지 현관에 있었다는 건
음,
거기까지 증명할 사람은 없지 않아?
아, 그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다.
그렇긴 한데 솔직히 난 메카루는 범인이 아니라고 생각해. 그게 지금 생각해보니 내가 메카루를 만난 시간은 6시잖아.
아,
모노쿠마 파일에 의하면 마키의 사망 시각도 6시쯤이었고.
그러고 보니
그걸 또 까먹었냐?
아, 팩트 폭력이야. 영자식 타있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먼저 마시고 있어가지고.
네.
<laughs>
10시 근처 때 학교 쪽으로 간 메카루가 그 잠깐 사이 기숙사로 돌아와 살인을 하고 목매다고 다 할 시간은 없지 않았을까?
무리지.
음,
당연히 무리죠.
무리지.
네. 그게 난 아주 잠깐 밖에 있었지만 그땐 조용했고 메카루가 그새 다시 오는 것 같은 느낌 없었어.
일단 메카루는 범인이 아니고.
그 말대로라면 사체 발견 후 늦었다고 해서 범인으로 단정하긴 이르단 거네.
근데 말하고 나니
나니?
내가 메카루와 만난 그 시간대 여자 화장실에선 살인이 일어나고 있었다는 건가?
아,
그렇다는 거겠죠?
그렇다는 거지. 아니, 잠깐, 여자 화장실에서일까? 그건 잘 모르겠다. 목이 매달려진 건 여자 화장실인데, 거기에 피가 없었으니까, 딴 데서 죽이고 데려왔을 수도 있지.
내가 조금만 신경을 썼었어도.
아니, 그건 아니라고 봐야.
<laughs>
네, 그래, 그거 왜? <laughs>
야마구치 탓이 아니야. 자책하지 마.
저런 둔기 들고 있는 인간이 있는데, 야, 너까지 안 죽었으면 다행이게.
거기다 너는 외모가 험상궂어서 때리기도 힘들어. 나쁜 건 마키를 죽인 범인. 아니, 이런 상황을 만든 모노쿠마니까.
뭐 그렇다고 범인이 나쁘지 않단 건 아닌데.
그렇죠?
아,
제게 어째서 몰랐지?
아무튼 말해줘서 고마워.
어, 서로 좀 더 조사해보자.
야마구치의 증언을 수첩에 기록했습니다. 말탄한 메뉴에서 확인 가능. 오케이. 더 볼 건 없지?
아,
자, 중간중간 확인하며 갑시다. 혹시 모르니까.
아우, 학급 재판, 아우.
아!
어,
딴 데는 없지? 야, 너 이리 와봐.
긴조 츠루기. 아, 마에다. 조사는 좀 어때?
점점 주인공 씨의 말이 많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워후!
굿,
예이!
굿,
아, 빨리 학급 재판을 해야 해.
굿.
아, 빨리. 글쎄, 단언할 수는 없어.
그렇다면 여길 좀 볼래?
뭔데?
응?
응? 뭘 보라는 거야? 문?
여기서 있은 일이라고는 그거밖에 없는데. 그 비행상가? 걔가 바보같이 이름표 깨트린 거.
그렇죠? 플레이트 깨트린 거. 모르겠어?
모르고 자시고 킨조의 방이라는 거 말고는.
이건 상당히 중요한 단서야.
호.
응? 네 방이?
방이 아니라 이름표를 잘 봐.
응?
설마 바뀌었어? 바꿔 달았던가?
미안한데 킨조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여긴 네 방이잖아?
아니, 여긴 내 방이 아니야.
에? 무슨 소리야 그게?
나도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 어째서 이름표가 바뀌어 있었는지.
이름표가 바뀌었다고?
아하.
그것도 이번 사건의 피해자인 마키의 이름표와 말이지.
아하. 안녕하세요, 여사님.
잠깐 이쪽으로 와봐. 여기가 진짜 내 방이야.
오호, 오케이, 오케이.
이건... 킨조가 자신의 방이라고 말하며 가리킨 문의 이름표엔 마키 키요카라고 쓰인 이름표가 붙어 있었다.
사실 아까 아침에 너희들을 부를 때 눈치채긴 했는데 그땐 설마 살인이 벌어진 뒤라는 걸 몰랐고 크게 중요한 것도 아니라 나중에 고쳐놓으면 되겠지 했는데
고치면 안 되죠? 증거인멸이요.
사건이 벌어진 후에 다시 보니 이번 사건의 전체적인 흐름이 보이는 것 같아.
이것만으로 흐름을 알아낼 수 있단 말이야?
뭐 다른 장소에서 모은 단서를 종합해서 생각하면 대충은.
야, 이 인간 경찰은 경찰이네 진짜.
부럽다.
아무래도 수사 경험은 꽤 많으니까.
이야, 능력자요.
부럽다. 똑똑하다. 맞다. 이엔 초고교급 경찰이었지.
네, 여러분.
그래서 또 까먹었니?
이 인간이 바로 초고교급 경찰입니다. 내 마이크 왜 이렇게 내려가 있었니 근데? 어쩐지 소리가 자꾸 난 안 올라가더라.
아, 그냥 리더처럼만 느껴져서 리더라고 생각하고 경찰이라 생각은 이미 잊었었는데.
<laughs> 뭔가 얘는 약간 경찰 같았어, 경찰.
아, 너무했네.
지금까지는 계속. 그 탐정.
확실히 실제 살인사건도 많이 접해본 킨조는 이런 상황에 익숙할 것이다.
뒤바뀐 이름표.
그보다 마에다 한 가지 알아야 할 게 있어. 혹시 이 이름표를 바꾼 사람이 누군지 알아?
초고교급 비행 조종사가 깨먹었어요.
<laughs>
아, 내 캐릭터야. <laughs> 알지. 생각해보니까 나이스인가?
모르겠다.
얘가 끝나면 나는 한 명만 하면 돼. 아, 근데 주인공이 남았지?
아, 근데 이렇게 대놓고 나오는 애들은 보통 범인이 아니에요. 보통 생각해보면.
이런.
그렇죠.
예!
잔넨.
아깝다. 갑자기 그렇게 물어봐도. 아!
유레카.
그러고 보니 어젯밤
그러고 보니 어젯밤. <laughs>
뾰로롱. 어때? 쫄았어? 쫄았어? 니 진짜 화관이다. 그 자리에서 살려달라고 싹싹 빌다니. 응? 뿌뿌뿌. 웃겨. 푸하, 짱 웃겨. 뭐 실수라고 해도 부쉈으니 버리라고 해야 하나? 이 새를 이름표를 제대로 붙여놓으라고. 이거 진짜 안 하면 벌 줄 거야. 그리고 실수라고 해도 또 이러면 혼낼 거니까 그리 알아. 그럼 깨진 이름표는 질릴 수도 있으니 수고해 갈게. 우 뿌뿌. 뜬금맞게 얘가 나올 줄은 몰랐다.
나 이름표 바꾼 사람이 누군지 알 것 같아.
정말이야?
근데 만약 그렇다고 해도 어째서.
지금 그 정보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해둬.
아니 너도 기억해둬. 왜 나한테 그래 자꾸 시켜.
이 이름표 건은 마키가 죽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될 테니까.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얘도 그렇고 교수도 그렇고 얼추 지금 추리가 다 된 것 같거든요? 왜 나를 시켜먹어?
왜 그럴까요?
왜? 왜? 나 뭐야.
이래라 방송인이요. <laughs>
<laughs>
<laughs> 킨조, 이름표 바꾼 사람이 누군지 알려주지 않아도 괜찮아?
지금 들어도 나쁠 건 없지만 내가 알고 있다니 그걸로 됐어. 왜?
날 신뢰하고 있구나.
나중에 나를 날까 아니지. 신뢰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아니, 신뢰도 어느 정도 하고는 있겠지만 이건 나를 만만하게 보고 그래 설마 네가 범인이겠냐, 너 같은 놈은 범인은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나중에 자기가 귀찮을 때 써먹겠다는 그런 고도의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아주 사악한 애라고 얘는.
빅픽처.
그니까
Big picture.
나쁜 애야.
근데 이런 예상이 철저하게 무너진다면
자세한 건 학급 재판에서 설명해줘.
내가 너한테 알려주고 네가 그냥 다 말하면 안 돼?
정 뭐 하면 지금 당장 생각난 그 인물에게 가서 취조해봐도 되고.
이름표를 바꿔놓은 인물, 아마 그 녀석이겠지. 한번 물어봐 보자.
물어봐 보자.
물어봐 보자.
신뢰가 아니라 그냥 <laughs> 신뢰가 아니라 그냥 호구로 보는 거예요.
달려라.